오늘은 샤또 뽕떼까네에 대해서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샤또 뽕떼까네는 뽀이약이라고 하는 그 지역에 위치해 있고요. 많이들 알고 있는 5대 샤또 중에 한 곳인 샤또 무똥 로칠드에서 조금만 빨리 뛰면 한 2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날씨가 좋았을 때 바깥쪽에서 찍은 샤또 뽕떼까네의 사진이고요. 샤또 뽕떼까네는 방문하는 사람을 위해서 그 방문하는 나라의 사람의 국가의 국기를 저렇게 걸어줍니다. 저도 태극기를 몇 번 꽂았죠. 지금 보시는 이 분이 Alfred Tesseron이라고 그래가지고 샤또 오너입니다. 그분은 샤또 금방 보였던 라퐁로쉐의 사진이었는데 그분하고 사촌지간이기도 하죠. 그리고 샤또 뽕떼까네를 방문하게 되면은 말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샤또 뽕떼까네는 바이오다이나믹 농법으로 포도를 재배를 하기 때문에 갈 때마다 항상 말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포도밭에 이렇게 황을 뿌려서 황을 뿌린다거나 그리고 뭐 포도 수확을 한다거나 언제나 트랙터 대신에 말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한 번은 제가 방문했었을 때 뭐 재건축 하듯이 건물을 짓고 있길래 저게 호텔 짓는 거냐 그랬더니 마방을 새로 짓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샤또 뽕떼까네는 수확하는 사람들을 포르투갈에서 오는 사람, 거리, 뭐라 그럴까, 전부터 왔던 사람들만 포도 수확하는데 뭐라 그럴까요? 표현이 그렇지만 좀 투입한다 그럴까요? 그분들만 와서 이제 포도 수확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이제 처음 포도가 수확돼서 왔었을 때 알코올 발효를 하는 과정에서 저 오크 통에서 수확을 하는데 저 시설을 샬 스카노스키라고 하는 사람이 철도의 레일을 이용을 해가지고 그거를 구상을 해가지고 기계를 사용하지 않고 저런 기차 레일을 이용해 가지고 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뭐 다른 방법을 쓰지만요. 지금 보시는 거는 양조하는 과정에서 가스가 얼마큼 튀어나오는지 직원이 한번 이렇게 종이컵을 넣어가지고 날아가는 걸 보여준 거고요. 그리고 나무, 그러니까 오크통에서 알코올 발효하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콘크리트를 이용해 가지고도 알코올 발효를 합니다. 뭐 1등급, 2등급 이렇게 나눠지는 게 아니고요. 어떤 포도 종류를 발효하느냐에 따라서 오크통을 사용할 때도 있고, 그리고 또 콘크리트 통을 사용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발효가 다 끝나고 난 다음에는 이런 식으로 오크 이제 저장고죠. 오크통에서 저장하는 장소를 보고 계시는데, 오크통에만 와인을 저장하는 게 아니라 지금 보시는 것처럼 테라코타라고 하죠. 지금 보시는 이 색은 제가 보기에는 캐버네 소비뇽을 저장하는 그 색깔 같습니다. 캐버네 소비뇽하고 멜로하고 담아놓는 통이 재질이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지하로 내려가게 되면은 오래된 와인들을 뭐 컬렉션이라고 그러죠. 이제 보관하는 장소가 그 지하에 있고요. 굉장히 분위기가 뭐라 그럴까, 오랜 와인을 보관하는 듯한. 샤토 뽕떼까네는 Grand Cru 중에서 가장 먼저 바이오 농법을 채택을 했고요. 그리고 꾸준하게 해왔기 때문에 슈퍼 세컨이라고 불릴 만한 충분한 자격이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